미국에서 열린 훈련 과정에 참여한 우리나라의 소방공무원들이 우연히 마주친 고속도로 교통사고 현장에서 구조활동을 펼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소방공무원분들은 미국 콜로라도에서 급류구조 훈련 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던 중 교통사고 현장을 목격했는데요. 고속도로에서 차량 두 대가 충돌하면서 그중 한 대가 전복됐고 운전자는 차량 내부에 갇혀 의식을 잃은 긴급한 상황이었습니다. 이들은 전복된 차량 뒷유리를 통해 차량 내부로 진입한 뒤 의식과 호흡이 없던 운전자를 구조해 현장에서 곧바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습니다. 콜로라도주 애덤스카운티 소방서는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즉각적인 CPR과 현장 통제로 신속한 구조활동을 할 수 있었다며 감사를 전했습니다. 훈련 중에도 실전처럼 대응해 현장 활동에 참여한 이번 사례는 대한민국 소방공무원의 전문성과 사명감을 국제적으로 입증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CS 뉴스였습니다.